자신감이 많이 생겼네요.
그것도 무려 정재욱 장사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는 김윤수 선수가 되겠고요. 자, 이제 계속해서 의성군청의 박정우 장사가 이제 나오겠습니다.
네. 그리고 울주군청의 박봉식 선수입니다. 박봉식 선수는 또 대학 시절 또 이 체급 최강자가 되겠습니다. 저 최상현 감독님의 제자죠.
지금 이제 우리 최상관 감독님 더욱더 눈여겨보겠는데요.
네. 박정우 장사와 박봉식 선수의 대결입니다. 박정우 장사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아시다시피 깔끔한 들배지기, 이쁜 씨름을 구사하죠.
그렇죠.
들배지기와 안다리 기술을 주특기로 하는 선수이고, 박봉식 선수는 들배지기 그리고 장기전 기술도 구사를 하는 선수입니다.
네, 두 선수 신장은 179와 176으로 박봉식 선수가 한 3cm 정도 차이가 납니다만은 이제 구사하는 기술이나 이런 면을 봤을 때 실제로는 크게 차이를 보이지 않는 두 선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또 이 박봉식 선수 같은 경우에는 신입 선수이기 때문에 또 대학 시절에는 또 자기 체급에서는 또 최강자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자신감 있게 공격을 가져가야죠.
그렇죠. 그리고 오늘도 예선전에서 많은 시청자분들 보셨습니다만은 이 신인급 선수들 데뷔를 하는 올 시즌 데뷔를 하는 선수들의 맹활약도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지금 장사 한 명이 탈락을 했습니다. 정재욱 장사가.
그렇죠. 네.
또 장사와 신입 선수의 대결입니다. 다비드라는 별명을 가진 박정우 장사입니다.
자, 지금 청사파 박정우 장사가 네, 경고를 먼저 받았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오, 안다리!
안다리. 자, 샅바를 잘 당겨붙이면서 박정우 장사가 1대 0으로 앞서가네요.
자, 배지기를 시도했던 박봉식 선수 시도하는 과정까지는 좋았는데 결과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네.